추가 질문 있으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이 장애인 공기업 취업 준비에 특화된 강의가 준비되어
스텝업 탐방 캠프 2기 역량 강화 캠프를 여러분의 힘찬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스스로의 가능성을 믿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면접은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스텝업 탐방 캠프 2기 화이팅!
화이팅! 아, 좋아요.
상받을 수 있게 작성할 수 있을지를 준비해왔습니다.
기업 탐방 안내를 좀 드리려고 이 자리에 나왔고요.
제가 이제 3학년이 되면서 취업 준비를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막막한 게 너무 많았는데 너무 유익하고 좋은 알짜배기 시간이었습니다.
당장 취업에 도움되는 것도 많았지만 미래의 저를 구체화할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이번 탐방 캠프를 통해서 어디서부터 준비해야 되고 해야 될지를 딱 알려주셔가지고 되게 도움되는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3등 안에만 들어오면 되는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월화에 쉬는 게 장점입니다.
여러분들의 열정과 그런 취업에 대한 의지를 확인할 수 있었던 좋은 시간이었고 저희도 그 친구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제가 평소에도 이제 마사회에 대한 관심이 좀 많았는데 마사회가 어떻게 이제 일을 하는지 이제 가시적으로 이제 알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세 분이 각각 자기만의 그런 경험들을 말씀해 주셔서 참 좋았습니다.
당신의 비전 솔루션 파트너.
벌써부터 이제 직무를 정하고 어떤 회사에서 어떤 제품을 만드는지, 그게 본인이 원하는 직무랑 어떤 연결이 있는지를 생각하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더 앞으로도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좀 기대가 생기고요.
실제로 이런 인사 담당자분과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이러한 취직 관련된 정보들을 얻을 기회가 별로 없다 보니까 이번 기회는 취직을 위해서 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스텝업 캠프를 통해서 이러한 취업 준비생들이 공공기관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를 할 수 있고 또 어떻게 준비하는지에 대해서 배울 수 있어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역 안에 역 사무실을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평소에 이제 열차를 탈 때는 가볼 수 없는 공간이다 보니까 역 사무실 안에는 이렇게 생겼구나, 이런 일들을 하는구나를 조금 더 자세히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스텝업 탐방 캠프 2기 화이팅!
스텝업 탐방 캠프 2기 화이팅!
화이팅!
2025 스텝업 탐방 캠프 2기 성과 공유회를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언제든지 필요할 때 우리 공단을 문을 두드려 주시고 같이 함께하는 내일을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제 에세이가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위로와 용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장애대학생 여러분들의 미래를 계속해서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